해풍마루 농장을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귀농 10년차 농부입니다. 지금 저희 농장 주택입니다. 저희 해풍마루 간판입니다. 저희 농장 포도밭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포도밭에 거봉포도가 지금 연글고 있습니다. 지금 날이 우중충해서 화면이 잘 나올지는 모르지만은 저희 포도밭 전경입니다. 이 포도는 거봉포도로서 8월달에 수확 예정입니다. 다음은 블랙사파이어 가지포도를 보러 가겠습니다. 이 포도는 블랙사파이어 가지포도입니다. 포도들이 아주 주렁주렁 탐스럽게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엔 사인머스켓 청포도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포도알들이 튼실하게 잘 맺혀 있습니다. 손으로 잡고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알이 통실통실하고 좋습니다. 탐스럽게 연그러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야간에 불빛에 의하여 농장 안에 벌레를 유인하는 해충 포획기입니다. 지금 벌레가 가까이 가면은 송풍에 의해서 벌레를 빨아당겨 아래 망으로 이렇게 포획이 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농장에 풀이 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지금은 바닥에 제초 매트를 깔아서 이렇게 풀이 나지 않게 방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포도 아래쪽 농장 전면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상 저희 해풍마루 농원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탐스럽지예. 예, 올여름에는 맛볼 수 있습니다. 기대해 주세요.